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자, 오늘 할 게임은 Oil Wrestling입니다. 이 게임은 최근에 새로 나온 신작 게임이에요. 이건 캐릭터를 고를 수 있는데 피부 색깔을 고를 수 있나봐요. 자, 한번 가봅시다.
아, 더러워!
뭡니까 이 게임은? 예? 저기요? 아니, <laughs> 그리고 캐릭터의 목소리까지 왜 이럽니까?
아, 내 눈!
와, 아, 이 게임 누가 만들었어요? 아무튼 이 게임은 방향, 아니, WASD로 움직이고요. PT가 점프 그거요. 참고로 이게 아동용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이 아동용 게임이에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아이고. 제대로 병맛이야. 게다가 저는 한 번도 이기지 못하고 있어요. 이게 뭡니까 대체. 여러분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이 두 선수 경기, 레슬링 경기 중입니다. 네, 오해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. 이겼다. 이게 뭐야 이게. 아무래도 여기까지 <laughs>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영상 설명란 그리고 댓글에다가 제가 링크 주소를 적어둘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말이죠. 네, 그럼 여러분 안녕.